부동산 정보를 확실하게 전달해드리는 부정확 채널입니다. 최고가에서 하락률 몇 퍼센트 이런 자료는 별로 큰 의미는 없으니 재미로만 봐주세요. 매매가의 경우 2017년 이후 최저가 대비 현재 매매가가 어느 정도인지 파악하시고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전세가의 경우 2년 내 최고가 대비 현재 전세가가 어느 정도인지 파악하시고 역전세 상황을 아는데 도움되셨으면 합니다. 그럼 관련 정보 빠르게 갑니다. 첫 번째, 대전광역시 향후 입주 물량은 25,979세대입니다. 두 번째, 미분양은 2022년 12월 기준 3,239세대입니다. 세 번째, 주간 가격 변동률로 2023년 2월 6일 기준 매매 마이너스 0.44%, 전세 마이너스 0.43%입니다. 하락률 10위, 대전광역시 서구 복수동 복수센트럴 자이 아파트입니다. 총 1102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2019년 8월 27일입니다. 매매는 전용 84제곱으로 최고가는 7억 5천만 원이었고 최저가는 4억 3,500만 원에 중개거래되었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42%입니다. 최근 중개거래 가격인 4억 3,500만 원은 6년 내 가격 중 최저가입니다. 전세는 전용 84제곱으로 2021년 7월 최고가 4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현재 동일 타입 전세 매물 평균은 3억 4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9위, 대전광역시 유성구 관평동 대덕 테크노밸리 4단지 스윗닷홈 아파트입니다. 총 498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2006년 2월 21일입니다. 매매는 전용 84제곱으로 최고가는 5억 4천만 원이었고 최저가는 3억 700만 원에 중개거래되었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43.1%입니다. 하지만 최근 6년 내 최저가인 2018년 4월 2억 4천만 원 대비 약 28% 상승한 상태입니다. 전세는 전용 84제곱으로 2021년 2월 최고가 4억 2,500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현재 동일 타입 전세 매물 평균은 2억 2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8위, 대전광역시 유성구 관평동 대덕 테크노밸리 2단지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 총 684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2006년 2월 22일입니다. 매매는 전용 84제곱으로 최고가는 5억 2,500만 원이었고 최저가는 3억 원에 중개거래되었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42.8%입니다. 하지만 최근 6년 내 최저가인 2018년 4월 2억 3천만 원 대비 약 30% 상승한 상태입니다.
전세는 전용 84제곱으로 2021년 2월 최고가 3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현재 동일 타입 전세 매물 평균은 2억 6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7위 대전광역시 서구 관저동 관저더샵 2차 아파트입니다. 총 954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2019년 6월 11일입니다. 매매는 전용 84제곱으로 최고가는 7억 4,700만 원이었고 최저가는 4억 2,500만 원에 중개거래되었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43.1%입니다. 최근 중개거래 가격인 4억 2,500만 원은 6년 내 가격 중 최저가입니다. 전세는 전용 84제곱으로 2021년 3월 최고가 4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현재 동일 타입 전세 매물 평균은 3억 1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6위 대전광역시 유성구 전민동 엑스포 2단지 아파트입니다. 총 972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1994년 5월 30일입니다. 매매는 전용 84제곱으로 최고가는 5억 5,500만 원이었고 최저가는 3억 1,500만 원에 중개거래되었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43.2%입니다. 하지만 최근 6년 내 최저가인 2017년 6월 1억 8,250만 원 대비 약 73% 상승한 상태입니다. 전세는 전용 84제곱으로 2021년 10월 최고가 4억 원에 거래되었으며 현재 동일 타입 전세 매물 평균은 2억 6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5위 대전광역시 동구 가양동 아침마을 아파트입니다. 총 1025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2011년 8월 12일입니다. 매매는 전용 84제곱으로 최고가는 5억 4천만 원이었고 최저가는 3억 원에 중개거래되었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44.4%입니다. 하지만 최근 6년 내 최저가인 2018년 2월 2억 7,500만 원 대비 약 9% 상승한 상태입니다. 전세는 전용 84제곱으로 2021년 6월 최고가 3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현재 동일 타입 전세 매물 평균은 2억 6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4위 대전광역시 유성구 봉명동 베르디움 아파트입니다. 총 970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2014년 2월 10일입니다. 매매는 전용 84제곱으로 최고가는 12억 7천만 원이었고 최저가는 7억 원에 중개거래되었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44.8%입니다. 하지만 최근 6년 내 최저가인 2017년 2월 4억 2,300만 원 대비 약 65% 상승한 상태입니다.
전세는 전용 84제곱으로 2021년 11월 최고가 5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현재 동일 타입 전세 매물 평균은 4억 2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3위 대전광역시 유성구 원신흥동 어울림 하트 아파트입니다. 총 1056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2011년 10월 19일입니다. 매매는 전용 84제곱으로 최고가는 8억 8천만 원이었고 최저가는 4억 7,500만 원에 중개거래되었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46%입니다. 하지만 최근 6년 내 최저가인 2017년 6월 3억 5,400만 원 대비 약 34% 상승한 상태입니다. 전세는 전용 84제곱으로 2021년 3월 최고가 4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현재 동일 타입 전세 매물 평균은 2억 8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2위 대전광역시 서구 둔산동 샘머리 2차 아파트입니다. 총 2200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1998년 9월 30일입니다. 매매는 전용 84제곱으로 최고가는 6억 7,500만 원이었고 최저가는 3억 5천만 원에 중개거래되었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48.1%입니다. 하지만 최근 6년 내 최저가인 2017년 2월 2억 8,350만 원 대비 약 23% 상승한 상태입니다. 전세는 전용 84제곱으로 2021년 3월 최고가 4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현재 동일 타입 전세 매물 평균은 2억 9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1위 대전광역시 서구 도안동 도안 베르디움 아파트입니다. 총 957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2014년 3월 27일입니다. 매매는 전용 84제곱으로 최고가는 9억 4천만 원이었고 최저가는 4억 8천만 원에 중개거래되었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48.9%입니다. 하지만 최근 6년 내 최저가인 2019년 3월 2억 4천만 원 대비 약 100% 상승한 상태입니다. 전세는 전용 84제곱으로 2021년 2월 최고가 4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현재 동일 타입 전세 매물 평균은 3억 4천만 원입니다.